이거 시냅스도 잘 풀어야 된다. 알겠지? 학기 중에, 학기 중에 시냅스 진짜 완벽하게 할 거, 하고 삼월 모의고사 봐야 돼요. 알았죠? 그거 다 못하면은 모의고사 보지 마세요. 알았죠?
음,
진짜로. 그거 완벽하게 하고 가도 솔직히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니?
음,
응. 그거 수원수도 진짜 완벽하게 하고 가야 돼. 쌤이 그래서 계획이 그 학기 중에도 조교 계속 부를 거거든요. 그래서 시냅스만 완벽하게 돌리고 수원수투 하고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어떻게 커리큘럼 짤지 또 다시 한번 정할 거예요. 알겠죠? 파이팅 하자고요. 그리고 아마 미적분 삼월 모의고사는 미적분 시험 범위 일 단원일 거예요. 그래서 일 단원 수열의 극한. 어, 그래도 다행히 통과했죠, 우리, 그치? 어, 그래서 그것도 한 씨 단계까지 풀고, 그 다음에 그 뉴런 내용이거든요. 거기 현우진 거. 그거, 그거 교재도 같이 한번 가자고요. 어, 미영아 뒤에 가습기 있어.
네?
가습기 있어요, 뒤에.
네.
건조한다고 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약간 쌤이 그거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직업병처럼 그 약간 쌤이 연애할 때 그걸 많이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뭐지? 딱 처음 만났을 때 바뀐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잘 캐치했어요. 약간 틀, 쌤 약간 좀, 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쌤 얘기했었나요? 그 오락실 같은 데 가면은 그 틀린 그림 찾기 있거든요. 아세요? 그거만 해요, 사실. 거의 중독자처럼 해요. 어, 재밌던데? 어, 그래서 약간 틀린 그림 찾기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 막 오답할 때도 항상 이렇게 보면서 아, 틀린 그림 찾기 하듯, 하듯이 하거든요. 항상 애들이 어, 이거 왜 틀렸는지 모르겠다. 그걸 옛날에 그 노란머리 그 조교님 아시죠?
네.
어. 그분이 진짜 틀린 그림 찾기 엄청 많이 출제했거든요, 저한테. 맨날 이제 <laughs> 갖고 와가지고 어디서 잘못됐는지 모르겠다 하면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 친구가 하는 거. 계속 잘 살펴봐야 알고. 그래서 막 옛날에 거기 그, 그 거기 애들 했을 때 진짜 틀린 그림 찾기 많이 했는데 애들 막 지문 다 가- 갖고 오잖아? 그러면은 진짜 잘 안 보여. 약간 난이도가 상이야. 그래가지고 <laughs> 어떤 친구가 그런 적이 있었어.
문제 자체가 잘못된 거였어. 그러니까 이제 <laughs> 풀이를 보는데 뭐 이상이 없어 보여. 나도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데 왜 자꾸 잘못된 거지? 그래서 근데 알고 보면 문제 잘못돼 있더라. 좀 허탈하긴 한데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근데 천사십 번 보는데 너네 공식 알고 있는지 좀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이거 몇 번이었죠? 천사십일 번?
천사.
천사십 번?
네.
음. 얘들아, 테스트 세 가지가 있었어요. 말해보죠. 두 배각 공식 해가지고, 아, 이거부터 해볼까요? 사인 이엑스도 기억나세요? 어, 아니면 탄젠트 이엑스는 기억나십니까? 아시는 분 먼저 대답하셔도 돼요. 아무거나 <laughs> 먼저 대답해, 아는 거 있으면 대답해주세요.
두, 네.
예언 있어요? 경우 있어요?
저거 코사인에 어 코코사사 코사인 이엑스 아닌가?
어떤 거? 어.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코사인 이엑스는 여기 있는데.
아, 코사인 x?
코사인 x?
사인 x? 아니, 코사인 x? 아니, 에? 음, 그 사인 x.
음. 사인 이엑스가 이 곱하기 사, 사인 코사인?
음. 음. 그치. 이사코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음.
오케이, 좋아요. 요거는요? 이것도 알잖아. 얘들아, 알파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럼 뭐야?
일만 이, 이가 아니고?
어, 일마. 일마 탄탄이잖아요. 그쵸? 그럼 일마 탄 제곱한 다음에 탄 풀탄인데 탄 풀탄인데 똑같으니까 이탄.
음,
이거 맞나요? 외우셔야 돼요. 자, 다음에 얘들아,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 뭐예요?
예.
일이죠. 요거 이용해서 바꿔봅시다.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이 코사인
어, 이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죠.
네.
또? 또 어떻게 돼 얘들아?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알겠니? 음, 그래서 이번에 적분 나올 때 어떤 사인 제곱이나 코사인 제곱이 나오면은 차수를 내려주고 적분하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알겠니? 자, 그래서 어떻게 풀이가 되는지를 잘 볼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한번 해보죠. 자, 보시면요. 천사십 번 보시면은 거기 뭐라고 나왔어? integral 그 다음에 뭐라 나왔니? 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 dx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쓰기 좀 적절할 것 같은 거는 요겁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integral 불러줄래, 명호야?
음.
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 어떻게 되겠어? 코사인 이엑스로 가면은 괜찮겠죠? 이해돼요? 그래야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으로 될 거 아니에요. 이해돼요? 자, 이거 적분 한번 해보죠. 자, 보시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얘 적분해보죠. 어떻게 돼요, 예원아?
예.
이엑스. 자, 얘들아, 그 속미분의 반대, 속적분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그 약간 이렇게 이렇게 당연히 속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얘들아? 여기 미분했을 때 어떻게 됐어? 속미분하면 이 앞으로 빠져나왔죠. 당연히 속적분은 반대로 뭐겠어? 이분의 일을 딱 세팅해줘야 된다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어? 이게 맞나 싶으면 어떻게 해줘요? 다시 미분을 머릿속으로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 자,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어, 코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인가요? 아니요. 반대니까 뭐예요?
사인.
어, 사인으로 가는 거지. 어떻게 되겠어? 사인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엑스. 근데 명훈은 의심할 겁니다. 내가 제대로 했을까? 그쵸? 그럼 어떻게 다시 한번 미분해보는 거죠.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코사인 이엑스 맞죠? 괜찮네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처음에는 그런 과정을 계속 해봐야 돼요. 알겠니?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어, 이게 뭐예요, 근데? 지금 플러스 C, 아, 그냥 이거네, 그치? 플러스 여기다가 어, C, 요 꼴을, 요 꼴을 지금 보라고 했네요, 그쵸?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A는 몇이야? A는 지금 사인 앞에 있는 계수니까 어, 이분의 일로 가는 거고요. B는요? 어, 이네요. 뭐하래? 둘이? 더하래? 이분의 오가 정답이지. 이해됐습니까? 어, 풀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오늘 좀 스무스하게 갈 것 같다.
가볼까요? 자, 요거 한번 먼저 접근해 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일단은 우리가 적분하기 전에 뭔가 최대한 간단하게 요 적분할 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준 다음에 적분 시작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그치? 항상 그래서 살펴보는 것 중에 하나는 인수분해가 되는지예요. 그쵸? 자, 인수분해 머릿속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보시면 이거 인수분해 하려면 요 작업도 필요해. 그러니까 어, 여기 일 플러스 코사인은 어디서 얻겠어, 얘들아? 일 플러스 코사인이랑 일 마이너스 코사인 곱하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c제곱 되면서 그거 s제곱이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어, 그렇게 머릿속으로. 근데 그 과정이 요 모양을 보고 딱 떠올라야 되거든요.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럼 한번 가보죠. 자, 보시면 integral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 지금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우리 필요한 건 뭐니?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죠. 맞니? 얘 뭐예요? 사인 제곱이니까 여기 사인 몇 개 남았어? 이제 하나 남았네. 그치? 자, 그럼 요거 이제 미분해 줄 건데요. 아, 약분해 줄 건데요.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뭐만 남아? 일 플러스 코사인 x만 남네요. 맞습니까? 어, 그럼 봐봐. 보시면 integral 한 다음에 지금 뭐만 남았어, 얘들아? 사인 x랑 곱하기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일 마이너스 사인 아니.
어, 마이너스네요. 그죠? 미안해요. 자, 보시면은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뭐 필요하겠어, 얘들아? 치환 적분을 할 건데 뭘 치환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봐. 뭘 치환하면 좋을까요? 그 치환을 할 때 어떤 걸 할지를 정할 때는 그 적분 변수잖아요. 적분 변수가 어떻게 나올까를 잠깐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니? 그럼 봐봐. 무슨 소리냐면은 봐봐. x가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쵸? 그럼 나는 이렇게 할 거거든. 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한번 t라고 한번 치환해볼게. 자, 미분 한번 해주세요, 예원씨.
X. 네?
네, 미분.
미분. 미분.
마이너스 코사인 x 미분하면 뭐예요?
사인.
어, 사인 x. 그 다음에 뭐 써준다고 했어, 아까? d x 써주는 거 맞아요? 그쵸? 어, 그 다음 요건 어떻게 돼요?
디티.
어, dt 이렇게 되잖아, 그치? 이래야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거랑 요 모양이 딱 나오면서 이렇게 바뀐다 이거지. 이해되세요? 어, 요거, 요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 앞으로. 치환할 때는 적분 변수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지, 여기 x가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이해되세요? 어, 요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보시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integral 해주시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t잖아요, 그쵸? 어, 그럼 여기 t 써주시고 여기 dt 맞지? 자, 이거 적분 한번 해보죠. 자, 적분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의 일에다가 t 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 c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치? 맞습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 구, 거기서 구하라는 거는 그냥 요 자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리해볼게요. 자, 이분의 일에다가 뭐 해줘야 돼, 얘들아? t, t 뭐였어, 얘들아? 아까 요거였잖아, 그치? 다시 되돌려줘야지, 그치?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에다가 제곱해주시고 플러스 c로 마무리. 이해됐습니까? 음. 어려운 과정은 별로 없죠, 그쵸? 어, 요것만 잘해주면 돼. 계속 헷갈릴 거는 이제 요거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음. 이게 조금 익숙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잘 정리해주시고 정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아, 그래도 쌤 거의 끝나간다. 야, 그래도 쌤 미적분까지 다 끝나면 이제 여러분 수능 범위는 다 했네요. 그죠? 이제 진짜 복습만 하면 돼.
음. 음.
네, 여러분 미적분 어때요 근데? 생각보다 막 완전 난해하진 않지 않아? 그쵸? 아니, 그러니까 이게 수원 수투가 베이스로 깔린 과목이라서 사실은 완전 no base로 하는 건 아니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완전 수투는 완전 처음이었잖아. 막 미계, 미분 계수가 뭐야 이러면서 했잖아요. 그죠? 어. 근데 요거는 이제 수원 내용 어느 정도 조금 알고 미분 관련해서는 조금 알고 있는 그 배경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거라서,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이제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 풀 때 사실 수투보다 조금 더 어렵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음. 근데 어쩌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능 볼 때 조금 유리할 수도 있어요. 요즘, 요즘 시스템은. 왜냐면은 옛날엔 킬러 문제 쌤 때는 진짜 어려웠단 말이지. 진짜 너무 복잡했어. 그래서 그냥 무조건 버리고 가는, 그러니까 진짜 그 상위 애들만 푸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대신에 중상 난이도의 사 점짜리 문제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데 진짜 복불복이야. 상위권 애들은 좀만 더 열-, 열심히 하면은 대부분 맞힐 수가 있고, 근데 상위권 중에 조금 못, 조금 어정쩡하게 공부한 애들은 이상하게 다 틀릴 수 있어. 그러면 그 조금 애매하게 공부했으면 조금 잘해버리면은 점수 다 맞아버리고, 애매하게 다 조금 조금씩 애매하게 공부했으면은 진짜 어정쩡하게 한 팔십 퍼센트 풀었는데 다 못 풀고 정답 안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 같아. 음. 그래서 할 거면 완벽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평균대가 저 중간에 위치해 있는 애들 있잖아. 그 친구가 제일 애매해. 할 거면 제대로 하는 걸로. 그죠? 좋습니다. 자, 천사십, 천사십팔 번 갈게요. 여러분, 자, 이거 기억나세요? 그 우리 엘엔에프엑스 미분하시면 어떻게 되죠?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였던 거 기억나세요? 음, 그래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이 에프엑스랑 여기 미분되어 있는 도함수의 꼴이 나오면은 어, 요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지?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이런 꼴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 자, 보시면 요거 한번 바로 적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적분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이렇게 해서 자, 에프엑스는 이 f prime 이 녀석을 지금 적분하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분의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거를 적분한다는 표시잖아요. 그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미분하면 요거였으니까 바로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ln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절대값 씌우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간다 이거지. 이해됐니? 항상 절대값을 씌워주는데 얘들아, 얘는 무조건 어때요? 양수죠.
맞니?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냥 씌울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근데 만약에 얘가 지금 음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럼 무조건 절대값을 씌워줘야 된다 이거지. 이해되세요? 요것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쌤, 이게 왜 계속 양수입니까? 자, 이거 판별식 써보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판별식 쓰면 어떻게 되겠어? 판별식 영보다 작죠, 그쵸? 그림이 어떻게 돼, 그러면? 요거잖아요, 그치? 이해됐니? 어, 그렇기 때문에 음수가 될 리가 없으니까 무조건 양수니까 절대값을 벗겨줘도 상관이 없겠다. 이렇게 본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가 플러스 C로 가시면서, 자, 보시면은 구하라는 거 에프 일을 구하라 했는데 우리가 일단 C를 처리해줘야 되는 상황이니까. <clears throat> 자, 보겠습니다. 여기 가로 칠게요, 여러분. 절대값 아니에요. 자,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 한번 해보죠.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엘엔 일이네요, 그쵸? 그러면 영 나오시는 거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니까 얘가 몇이라는 거야? 얘들아? 얘가 지금 이라는 거죠, 그쵸? 이해됐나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엘엔 한 다음에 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되시면서, 자, 거기서 뭐라 나왔어요? 거기서 에프 일 구하라 했죠, 그쵸? 에프 일은 몇입니까? 엘엔 삼 더하기 이가 나온다 이거지. 이해했습니까? 정답 삼 번 이렇게 나오시겠다. <clears throat> 정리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했었나? 이런 거?
이 앞에까지 했어요.
아하. 어, 우리 유형 십삼 번까지 하고 쉴 겁니다. 알겠죠? 어, 딱 흐름 끊기면 안 돼서. 부분적분은 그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